됐어, 됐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, 안녕, 안녕.
자, 제 친구와 함께하는 마인크래프트 시간입니다.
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. 우후후.
자, 일단은 오늘은 히로빈 모드를 리뷰해 볼 건데요.
야, 안녕. 히로빈을 만들어 봅시다. 하, 하,
제 친구와 일단 제 친구분 만들어 보십시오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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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오, 히로빈이 만들어졌습니다.
어디 어디?
와우.
오! 오! 오!
오, 순간이동을 했어요.
오!
와우.
네 친구인가?
이거를 한번 싸워볼게요.
어. 히로빈이 어딨지? 히로빈이 어딨게? 히로빈
모르겠습니다.
제 친구분
예? Why?
와이 하지 마시고 빨리 싸우시. 야, 왜 나한테 왜 줘?
자, 너도 먹어.
아, 싫어.
자, 오케이.
아.
히로빈이 어디 있어요?
나 뒤에 있습니다.
히로빈 모드. 찾았다.
어?
안녕, 히로빈.
오.
자, 히로빈과 싸워볼게요. 이거 크리에이티브 안 되는데.
오.
이거 운영자로 바꿔주세요.
잠깐만. 아, 네. 잠깐만요.
운영자로 바꿔!
아, 네.
운영자, 운영자.
운영자 됐습니다.
그래?
다시.
응, 됐네요. 자,
자, 아니, 왜 나도 바꿔.
너도 바꿔야지.
아니, 잠깐. 아, 아, 아.
으악!
개 아파. 아파!
아니야.
아파! 살려줘.
으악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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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살려줘.
Creative, creative, creative.
아, 살려줘.
우와, 살았다.
아,
야, 레알 센데?
살려주세요. 아!
자, 히로빈이 이만큼 셉니다.
히로빈이 너무 셉니다. 아, 살려줘.
자, 여러분들 보셨죠?
여러분, 너무 위험합니다, 이거는. 여러분, 절대 따라하지 말아주세요.
절대 따라하세요.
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따라하면 안 돼. 여러분, 이거 너무 위험. 아, 히로빈, 히로빈. 아, 아야. 야, 히로빈.
호들갑 떨지 마.
아, 히로빈 아니구나. 히로빈 어디 있어요?
뭐야. 히로빈이 공격하는 것 같는데요?
님! 님, 히로빈 어디 있어요?
네, 네. 너 뒤에 있어요.
아, 히로빈!
<laughs> 도망간.
없어졌어요!
튀었다.
히로빈이 사라졌어요. 여기에 나올 것 같은데? 아닌가?
아까, TNT, TNT, TNT.
아!
제 친구 죽겠는데요.
너무 센데요? 아, 살려줘라!
와, 아파.
님! 님은 크리에이티브 모드 쓴 거 어디 있어요? 님 프로셈.
여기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안 할 거예요.
아, 살려줘.
님 구경할 거임.
아, 안 돼.
이야, 운석이야. <laughs> 뭔?
아, 크리에이티브 모드. 와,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 너무 어렵습니다.
잠깐만.
따라하지 마세요.
절대 따라하세요.
아니, 제 친구분이 너무 장난꾸러기 맨이라 가지고 그럽니다.
이야, 아니, 제 친구가 너무 장난꾸러기라 가지고 머리가 돌아갔어요.
이해해주세요. 아니에요. 얘가 돌아갔습니다.
아닙니다.
자, 아무튼 여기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.
어쨌든
이 골렘 만드는 법이랑 똑같네요.
네, 히로빈 대가리만 만들어주면.
만들어졌습니다. 와, 히로빈.
자, 제 친구
히로빈은 야생에서 별로 볼 수 없답니다.
네, 뭐 이렇게 모드에서는 가능하답니다.
이 모드는 마스터라는 모드에서 히로빈 그 뭐지 애드온 5에 있는 그 모드거든요.
제가 다음에 애드온 5에
요거 아마 제 친구분이 이거 그 하는 법을 알려줄 겁니다.
네, 다음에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죠.
그때는 제가 출연이 없습니다.
자, 제 친구 오늘 처음 출연했습니다.
네.
네.
네, 이상. <laughs> 아, 얘 뭡니다.
야, 뭔데? 히로빈 2명 뭔데?
아, 히로빈 좀 잡고 끝냅시다. 모두 바이! 모두 바이!
안녕.
안녕.